독일의 정치가고 문학자였던 괴테가 있습니다. 괴테가 파우스트라는 큰 역사의 명작 작품을 남겼습니다. 괴테 파우스트에 있는 구절 중에서 탈피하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 <clears throat> 그런 명언이 있습니다. 껍질을 벗지 못하는 뱀은 자기 껍질에 갇혀서 죽게 됩니다. 뱀은 주기적으로 자기 껍질을 허물 벗듯이 벗습니다. 산과 들에 다녀보면은 뱀이 껍질을 벗은 뱀의 허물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뱀이 껍질을 벗어야 새로운 껍질이 생기고 성장을 하고 숨을 쉽니다. 근데 무슨 어디에 날카로운 데 찔렸다든지 쥐약 먹고 죽은 쥐를 잡아 먹었다든지 그럴 경우에 껍질을 벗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기 껍질에 갇혀서 자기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탈피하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 사람에게 그걸 적용을 해서 말합니다. 한 해가 지나가고 한 해를 새로 맞으면서 뱀이 자기 껍질을 벗듯이 탈피하듯이 지나간 세월에서 잘못된 습관, 잘못된 사고방식, 잘못된 여러 가지를 벗을 수 있어야 합니다. 뱀이 껍질을 벗듯이 옛날에서 잘못 얻어진 경험, 상처, 아픔, 지난날의 상처를 성경에서는 쓴뿌리라 그럽니다. 우리는 자라면서 마음에 쓴뿌리가 생겨집니다. 심리학에서는 그걸 트라우마 그럽니다.
부모님으로부터 혹은 주위의 친구로부터 그런 트라우마를 쌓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걸 극복하지 못하면은 거의 정신질환으로, 우울증으로 혹은 여러 가지 질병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한해 한해 지나가면서 쌓인 원망과 시비, 상처와 쓴뿌리를 벗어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이 위대한 것은 항상 지나간 역사, 지나간 상처, 아픔은 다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늘 새로워지는 성령의 역사를 일컫습니다. 오늘 읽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 new being, 새, 새로운 존재, 새 사람입니다. 새 사람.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 밖에 있을 때의 그 상처, 트라우마, 억울한 거, 답답한 거, 나쁜 습관 다 벗어나게 됩니다. 우리 교회 생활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 술, 담배를 금하게 됩니다. 나는 참 좋은 전통이다. 음? 그걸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옛날에 잘못됐던 습관, 잘못됐던 사고방식, 인간관계 이런 것을 벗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새롭게 출발한다는 것이 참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인격, 새로운 존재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 보라, 보라, 선포입니다. 선포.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요셉의 이야기 중에 참 감명 깊은 구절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 절에서부터 요셉의 참, 요셉의 신앙과 사상, 그의 경륜을 일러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 절 말씀.
요셉은 형들한테 팔려서 종살이를 하고 종살이 하다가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그때 왕의 감옥이라 그랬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자세히 나옵니다. 요셉이 갇혔던 감옥은 왕궁 지하실에 바위를 파고 만든 감옥입니다. 왕의 죄수란 말은 요즘 말로 정치범, 반체제 인사들을 왕의 죄수 그렇게 부릅니다. 거기에 한번 갇히면은 왕이 죽어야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왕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햇빛을 보지 못하는 곳이 왕의 죄수들의 감옥입니다. 거기에 갇혀 있다가 정 하나님의 은혜로 감옥을 벗어나서 제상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요셉의 나이가 삼십 세랬습니다. 오십 절 말씀, 사십일 장 오십 절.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정치범 감옥으로 죽을 날을 기다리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제상의 자리에 오른 후에 결혼을 했습니다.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두 아들의 이름 속에 요셉의 사상, 신앙, 그의 인격이 들어있습니다. 오십일 절 말씀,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므낫세. 이 므낫세란 이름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큰아들을 낳아서 이름을 므낫세다. 하나님이 내 지난날의 상처, 아픔, 쓴뿌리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간단하게 줄여서 말하면은 과거 청산입니다. 과거 청산. 나로서는 그 상처, 아픔에 매이고 그거 벗어나지 못할 정도지만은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해주셨다. 참 영적으로 이 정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므낫세, 과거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셨다. 과거 청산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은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사고도 많았습니다. 특별히 십이월에 들어와서 십이월 삼일에 대통령의 계엄령도 선포되고 또 국회 탄핵이 이루어지고 또 느닷없이 이십구일에는 무안 비행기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참 있을 수 없는 사고지요. 그 가족들, 그 본인들은 물론이지만은 가족들이 얼마나 참 슬프고 아프겠습니까? 그런 모든 살아가는 동안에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생각지 못했던 이, 이런저런 일에 얽히고 설킵니다. 그런 것을 하나님이 다 떨어버리게 해주셨다. 므낫세입니다. 므낫세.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이전에 있었던 모든 것에 해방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므낫세입니다. 므낫세. 그러나 그걸로서 끝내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둘째 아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오십이 절 말씀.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둘째 아들은 에브라임입니다. 미래는 번성한다, 그 뜻입니다. 므낫세는 과거는 십자가 밑에 다 내려놓고 다 청산해버리고 에브라임, 미래는 달라진다. 미래는 희망 속에서 새로운 꿈을 가지고 새로운 비전을 품고 미래는 번영하는 미래다. 에브라임입니다. 에브라임. 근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형이 에브, 므낫세고 동생이 에브라임입니다. 그 순서가 중요합니다. 과거 청산이 먼저고 미래 번영이 뒤따릅니다. 그런데 성경 시편쯤 중간에 가면은 순서가 바뀝니다. 에브라임, 므낫세 이렇게 나옵니다. 거기에 성경적인 역사관, 역사의식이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는 미래가 중요한 거다. 미래가.
과거는 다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없던 걸로 하고 미래는 번영하는 미래가 기다린다. 그래서 므낫세 에브라임이 아니고 에브라임 므낫세 이렇게 나가고, 예레미야서 쭉 내려가면 아예 므낫세는 사라집니다. 이스라엘 백성 자체를 에브라임아, 나의 에브라임아, 미래 얘기만 나옵니다. 예수님 당시에 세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과거 지향적인 사람들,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은 항상 모세가 뭐라 그랬냐? 광야 사십 년 거치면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십계명이 또 붙고 또 붙고 불어나서 율법이 육백십삼 가지나 율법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 사람들을 올가맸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항상 모세가 뭐라 그랬냐, 과거에 매였습니다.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항상 현실 영합입니다. 현실. 뭐 어디에 이권이 있냐, 어디에 실속이 있냐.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이 큰 병이 있습니다. 잔꾀에 너무 많고 뭐 이권에 너무 참 박습니다. 저는 가끔 운동권에 있을 때에 운동권 그 좌익 사상 가진 운동권 친구들 중에 노동자, 농민, 빈민, 그 노동자, 농민, 빈민, 이 그 자꾸 막 빈민, 노동자, 농민을 추켜 세웁니다. 근데 내가 빈민 선교를 한 십 년쯤 해보니까 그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빈민들이요, 조그마한 이권의 인격이 바뀌어집니다. 너무 이권에 밝고 열심히 투자했는데 우리 동네 미스터 코리아, 미스터 근육이 튼튼한 미스터 코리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폐결핵이 심해져 가지고 뭐 죽게 됐어요. 그 집에 갔더니 미스터 코리아 뽑혔을 때 근육 사진이 다 걸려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다 죽어가는 거예요. 바싹 말라가지고.
거의 매일 가가지고 약 먹었냐, 주사 놓고 약 먹고, 또 우리가 결핵 환자들은 잘 먹어야 됩니다. 고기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뭐 고기 사 먹일 돈이 있습니까? 길에 다니는 개가 다 우리 대상이지요. 우리나라 경법에는 묶어놓지 않는 개는 보호받지 못한다. 그 법이 있습니다. 법이. 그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넝마주의 하면서 길에 보이는 개는 야 된장 발라. 그럼 또 그 전문가가 있어요. 그 드러무통을 절반 잘라가지고 거기다가 물 붓고 거기 보신탕에서 먹입니다. 뭐 그래야 살리니까. 웬만한 중개 한 마리 잡으면 그 동네 결핵 환자들은 다 잔치요, 잔치. 한 분은 경찰서 서장님 집 개를 잡아 먹어버려가지고 쇳밥들을 잡아 먹어버려가지고 그 사모님이 막 얼마나 화를 내는지 고발한다 하고 막 경찰에 신고한다 하고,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사모님 그거요, 그 드러무통에 물 붓고 불 뗐는데 개가 목욕탕인가 들어가던데요. 들어가서 안 나오고 있길래 보니 익었어요. 그래 먹었지요 뭐. 그런데 사모님, 서장님한테 말씀해 보십시오. 경법 몇 조에 있습니다. 묶어놓지 않는 개는 보호받지 못한다. 법에 나와요. 응? 서장님 잘 아실 텐데요. 그래 왜 골목에 다니게 합니까? 응? 그러니까 뭐 더 펄펄 뛰었어요. 뭐 뛰기나 말기나 우리는 잘 먹었지요. 잘 먹었는데 항상 현실에 영합하는 사람들. 응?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차원이 달라요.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라. 응? 미래지향적이, 미래지향적. 그래서 우리나라가 뒤숭숭하고 복잡하지요. 저는 지금 뒤숭숭하고 복잡한 것이 정리돼 가지고 질서를 잡아가는데 삼 년 걸린다고 봅니다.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자리가 잡히고 통일 한국 시대로 넘어가는 길이 닦일 것이다. 왜? 예언이 아니고 짐작이니까 뭐 예, 아멘 갈 건 없어요. 그런데 크리스찬들은 미래입니다. 미래. 그래서 교회가 힘이 있습니다. 항상 미래. 지금은 돈이 없어서 주머니에 먼지만 있어도 미래에 꿈이 있으면은 웃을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 신앙은 위대합니다. 절대로 므낫세가 아닌 거예요. 에브라임이요, 에브라임. 여러분. 여러분, 빌립보서 우리 삼 장 한번 찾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이십일 페이지입니다. 빌립보 삼 장 십삼 절. 형제들아. 형제들아는 동지들아, 그런 뜻입니다. 동지들아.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된 동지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므낫세요, 므낫세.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하신 겁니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에브라임이요, 에브라임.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거기에 줄을 칩시다. 푯대를 향하여. 다른 말로 바꾸면 비전을 향하여. 비전이라는 것은 모든 구성원, 나라의 국민, 교회의 교인, 기업의 사원들이 함께 바라보고 나아갈 미래의 목표. 이게 비전입니다. 비전. 푯대, 그게 푯대입니다. 푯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하시지요? 아, 멋있어요. 성경 그래서 위대합니다. 이런 말씀 읽고 또 읽으면요, 가슴이 뜨거워지고 주먹에 힘이 오고 좋다. 한번 해보자. 응? 지금까지는 내가 뭐 어영부영 대충 사람 잡지 못하게 살았더라도 미래가 있지 않냐, 푯대가 있지 않냐, 푯대. 푯대를 향해 나가는 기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굉장히 좋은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광두레 교회도 그렇고 우리 성들도 그렇고 우리나라에도 특별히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문제는 통일 문제 아닙니까? 이천이십오 년이 통일로 가는 원년이 될 거다. 거기 트럼프도 한몫하겠지요. 예. 세계 정세가 돌아가는 것이 한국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굉장히 유리합니다. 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지금 뭐 아직 종결이 안 됐는데 푸틴은요, 한국하고 손잡으려고 몸살이요, 몸살. 어쩌다가 김정은이한테 포탄 갖다 쓰고 군인들 동원하는 통에 그 매여 있지만은 러시아 쪽에서 한국에 계속 사인이 옵니다. 응? 그런 게 다 우리가 통일 한국으로 가는데 좋은 자료가 되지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 바랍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므낫세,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에브라임, 뭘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위대한 푯대, 위대한 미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레이트 퓨처, 위대한 미래를 바라보고 전진하는 이천이십오 년 시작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 다 세월 속에 묻어버리고 므낫세로 하나님이 다 청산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는 새로운 푯대를 향하여 힘을 합하여 성령 안에서 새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미래를 향하여 푯대를 바라보고 전진하는 위대한 이천이십오 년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